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현대ADM 준비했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이연상을 뽑아내면서 시장 관심을 다시 한번 뜨겁게 받고 있는데, 이 슈팅을 만든 그 재료가 현대ADM 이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세계 최초로 이 항암제의 가짜 내성 발생 원인을 규명을 하고 이 근본적인 원인책을 이렇게 딱 찾았다, 뭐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표를 했거든요. 이거 이전에도 있었고 뭐 이거 좀 재탕하는 느낌이 강하게 들기는 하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이전보다는 일단 시작은 더 뜨겁게 반응을 해주고 있는 만큼 이 과거를 통해서 보는 앞으로의 주가 전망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현대ADM, 자, 이번 이 홈페이지 공지 내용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이거예요. 우리가 이 항암 치료를 할 때 보통 표준 치료제를 먼저 환자에게 딱 투약을 하죠. 그래서 이게 완전 관해까지 가면 다행인데, 이게 여기에서 전이가 되거나 뭐 재발을 하게 되면 기존 치료제에는 내성이 생기다 보니까 다른 치료제로 이렇게 재차 치료를 하는데, 당연히 가장 현 시점에서 효과가 높은 그 치료제로 먼저 1차 치료를 하니까 그 뒤에는 당연히 치료 확률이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까지 알려졌던 이 내성이라는 게 가짜 내성이었다. 이게 지금 학문적으로 규명이 되고 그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플랫폼 신약인 페니트리움을 개발하는데 이 성공을 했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올 초에 급등을 만들 때 썼던 그 내용과 전체적으로는 달라진 게 거의 없고요. 자, 여기서 물론 추가된 게 이 내용을 입증한 전 임상, 그러니까 사람한테 임상 전에 이 동물 실험이라는 거고요. 그 결과를 어쨌든 7월 21일에 공식 발표를 하겠다. 자, 이런 점에서 조금 더 관심을 끌고 있는 거고, 결국 뭐 공시라든지 언론 인터뷰 이런 학회 같은 자리보다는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서 내는 거는, 자, 이전 뭐 코로나 개발 때 이 현대바이오에서 했던 그런 패턴이거든요. 이때도 보시면 뭐 코로나 게임 체인저다 하면서 항상 대대적으로 홍보, 공지를 띄우고 주가를 들어 올렸는데, 이런 공지에는 보시면은요, 뭐 효능을 입증할 수 있는 이런 데이터 값은 없고 멋진 이런 미사 여구들만 이렇게 가득 담겨 있고, 더군다나 이 재료도 비슷해요. 뭐 니클로사마이드 기반이고 경구용이죠. 먹느냐 이 경구용이고, 그리고 매번 뭐 정말 개발만 되면은 시장 판도를 뭐 완전히 뒤바꿀 만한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언제쯤 연구 내용을 뭐 최종적으로 발표를 하겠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기대감을 통한 주가만 이렇게 딱 띄워놓고, 자, 이렇게 결과물을 만들어낸 적은 없는데, 결국 시장에서 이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항상 뭐 반복되어 온 그런 패턴일 뿐이라고 하더라도요, 그럼 우리는 그걸 이용해서 이 먹을 수 있는 이런 수익들은 thank you 하면서 수익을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물론 저는 정말 이 치료제가 개발이 되고 뭐 상용화가 돼서 많은 우리 환자분들 이 고통에서 좀 벗어나길 바라고요. 어쨌든 이 주식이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 코로나 치료제보다 이제 이 항암 치료제라는 더욱더 강도가 센 이 호재를 토대로, 이전 뭐 현대바이오 세력이 움직였던 그런 패턴을 토대로 제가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나올 이런 흔들기 과정 이후에 크게 터뜨릴 때 그 숨겨진 호재, 이것도 하나 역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단순히 호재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뜨릴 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는 제 연락처로 현대ADM 종목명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일정까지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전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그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파동 한번 또 나오고 이렇게 될 텐데, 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뜨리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올라갈 거거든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시나리오로 움직이게 될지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 그 두 가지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각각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대신 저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자, 점상 이후에 뭐 이런 식으로 투자 경고 달고 흔들기 나오고 이럴 때 여러분들 오히려 이런 거를 기회로 삼고 맞춤 대응 하시면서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막연하게 그냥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흔들리거나 상한가 좀 풀리면은 뭐 음봉 나오면 쫓아가고 그럴 때가 아니라 맞춤 맞게 정확한 대응을 토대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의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010-5894-2930 번호로 현대ADM 종목명 간단하게 한글이든 영어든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수익 좀 확실하게 이탈하시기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그냥 안 해보시려는지 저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세력 목표가까지 끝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정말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지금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단타 수익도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찐주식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단순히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